저희 제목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집사님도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응답하시는 그런 명쾌한 대답 가운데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사실은 20절의 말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의 결론을 나누기 위해서 우리가 나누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하박국은요, 계속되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기다려라. 악인의 그 모든 일들이 지금 다 이게 드러나게 될 거야. 그리고 의인은 뭘로 산다고요? 하박국이 가장 핵심적인 말씀인데 의인은 뭘로 산다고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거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너는 이 모든 일을 바라보며 여호와 앞에 잠잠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문이 막힌다는 표현을 합니다. 말문이 막힌다. 갑자기 말문이 막힌다고 하니까 흥부가 기가 막혀가 생각났어요. 흥부가 기가 막혀. 여러분, 이 말문이 막힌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가 막힌다는 것은 이것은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쫙 드러날 때 우리는요, 말문을 잃게 되는 그것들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잠잠하게 될 것인데 화를 당할 자가 어떠한 자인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15절에서 화를 당할 자가 어떠한 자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뭐요? 너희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술을 마시고 술로 인한 분노, 그리고요 술을 자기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남들에게도 마시게 하는 자에게 뭐가 있다고요?
화 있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오늘 말씀에 나왔듯이 무슨 얘기예요? 술 얘기를 할 겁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술 얘기하라고. 본문이 제가 이렇게 정한 것도 아니고 쭉 가는 거니까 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술을 드시는 분이 얼마나 계시는지, 또 얼마나 잘 드시는지, 술과 여러분이 얼마나 연관이 되어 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잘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주중에 수요일날 물어봤을 때 과거지만 아주 강한 분도 계셨어요. 킹자가 들어간 분도 계셨습니다. 과거였어요. 술을 전혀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술을 한 번도 취해본 적이 없습니다. 약간 마셔보긴 했지만 그 술 취함이 어떤 것인지 저는 전혀 몰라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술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술에 관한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술과 상관이 없는데 아, 술 마시는 사람이 이렇구나라고 이렇게 공감하면서 말씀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여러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들으라고요? 공감하면서 여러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갈대아 사람들의 특징은요, 자기들이 행하고 있는 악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세상말로 말하면 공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를 짓는 사람들은요, 아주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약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이 아니면요, 그 죄에 대해서 공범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자꾸 죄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의 악이 무엇입니까? 하와가 뭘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고 그 선악과를 누구에게 줬습니까? 남편 아담에게 줬습니다. 나만 혼자 이 선악과를 따먹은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너도 먹어. 주님을 통해서 뭐요? 이 죄를 같이 가지고 있으면요, 죄책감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내가 어떨 것 같아요? 마음이 편할 것 같은 겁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심리입니다. 죄를 짓는 사람들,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속성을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죄를 지으면 너희들은 누군가 함께 그 죄를 지으려고 한다. 이 갈대아 사람들에게 이 포악한 이 죄들에 대해서 어떤 것을 자꾸 이웃에게 전하려고 하는데, 이 전하려고 하는 이 포악함의 중심에 뭐가 있는 거예요?
포악함의 중심에 뭐가 있어요? 술이 있는 겁니다. 술이 있는 거예요. 아마 직장을 다니거나 회식하는 분들, 요즘은 주부들도 모임을 술집에서 한다고 합니다. 아이들 다 등교시켜 놓고 주부들이 맥주 한잔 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미래를 논한다나 말다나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사회생활을 이렇게 별로 안 했고 술을 권하는 사회에서 그렇게 많이 속해 있지 않았습니다. 군대에서 회식을 할 때 저에게 술을 권했습니다. 제가 그때 보직이 군종병이었고 신학생이었는데 그런데도 저에게 술을 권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군종병이고 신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종교적인 이유로 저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부대 사람이 신기한 외계인을 바라보듯이 이게 뭐야? 그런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근데 이 한 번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딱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외계인 취급을 하고 왕따를 받건 말던 그러거나 말거나 하고 한 번을 딱 거절했더니 그 다음부터는요, 아예 저한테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와서 얘기하죠. 야, 너 받으면 술 나한테 줘. 나한테 넘겨. 그러거나 말거나 어쨌든 난 안 먹으니까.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술을 먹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왜 그렇게 술을 먹지 않은 사람에게 술을 권할까? 한 잔 해. 아, 저 못해. 아, 괜찮아. 그냥 자리에 앉아만 있어. 잔만 채워. 아, 괜찮아. 입에만 대. 왜 이렇게 자꾸 먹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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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하는지. 특히 왜 웃으세요? <laughs> 특히 우리 한국 사회가 더더욱 그렇게 권하는 문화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른의 힘으로, 자기보다 직급이 높은 그 힘으로 많이 권하고 많이 술을 그렇게 먹이려고 합니다. 술이 그렇게 좋으면 혼자서 다 드시지 뭘 그렇게 나눠 먹으려고 계속해서 이렇게 권하는 것인지. 우리 집사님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분명히 회식이 있었을 텐데 우리 크리스찬 직장인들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 회식 자리에서 정말로 어떻게 지나갔을까? 저는 물론 신학을 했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거절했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로 그 회식 자리에서 많은 사회가 대부분이 회식이 사회 일의 연장으로 계약도 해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자리들 속에서 참 어떻게 했을까? 우리 집사님들이 참 세상에서 참 난감했겠다.
힘들었겠다. 그 사이 속에 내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었겠다. 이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회식 문화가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내린 결론은요, 사람들은요, 어느 정도 술을 먹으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술 기운에 의해서 제정신들이 아닙니다. 서서히 눈빛이 흐려지고 그러다 보면요, 술을 안 먹었을 때 할 수 있는 행동들이 그게 술을 먹고 나서 한 행동들과 전혀 다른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술을 먹고 나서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일탈의 행동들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술버릇에 따라서 정말 그렇지 않을 것 같던 사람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참 많은 실수들을 술 먹고 사람들이 저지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한 교회에서 함께 자랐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같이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제 청년이 되어서 주님을 떠나서 지냈던 그 친구들의 만남 속에서 제가 어떻게 술자리에 같이 앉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술을 안 먹고 그 친구도 저도 신학을 한 걸 아니까 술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콜라를 먹으면서 맛있는 안주를 열심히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그 친구들이 정말 내가 불편했겠다. 술도 안 먹지. 자기 혼자 맨정신이지. 자기들이 술에 취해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나만 혼자 맨정신으로 멀뚱멀뚱 앉아있으니까 그 모습들을 다 하나하나 그 꼴들을 다 보고 있으니까 아, 참 불편했겠다. 군목 목사님이 하는 말씀인데 군대는 조직사회니까 오늘 몇 시에 어디서 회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교들이 다 이렇게 그 장소로 가서 회식을 하는 겁니다. 근데 굳이 웬만하면 목사님이 안 가죠. 군목 목사님은. 근데 이 목사님이 갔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어색한 겁니다. 목사님이 술 회식 자리에 꼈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장교들도 그 목사님도. 그런데 그 장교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군목의 집사님들입니다. 목사님이 거기 계시니까 처음에 어색해하다가 술을 먹고 목사님한테 와서 막 얘기하고 얼마나 많은 실수들을 범했는지. 그래서 여러분, 술을 먹는 사람들은요, 필연적으로 술 안 먹는 사람들에게 술을 권해요. 왜요? 너도 나처럼 술을 먹고 좀 망가져라는 것입니다. 죄의 습성, 제가 좀 시대착오적인 말을 하는 건가요? 요즘 술 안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러면서 교회에서도요, <laughs> 일부 그런 교회들입니다. 구역 예배를 마치고 우리 남성 집사님들끼리 술을 먹고 2차를 가는, 요즘 목사님 뭐 술 먹는 게 죄입니까? 막 이런 걸 가지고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하박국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게 하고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는 자에게 화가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체를 드러내는 성적인 죄를 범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와서 이사야서 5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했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를 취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예요? 독주를 마시고요. 밤이 깊도록 포도주를 취하는 자들 뭐예요? 아침부터 밤까지 술을 먹는 사람이에요. 독주를 마시면서 하루 종일 술에 취해 있는 것입니다. 술 먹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낮술은 뭐라고요? 애비 애미도 못 알아본다는 그 낮술을 아침부터 독주로 취해 있으니 술에 취해서 죄에 빠질 확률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루 종일 술을 취해 있으니 일 안 하죠. 아이들한테 피해주죠. 소리 지르죠. 아동학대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 잠언 20장 말씀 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포도주는 어떻게 한다고요? 거만하게 한대요. 술을 안 먹던 사람이 조용한데요. 술이 들어가면 어디서 그런 용기와 자신감이 생기는지. 그리고 독주는 어떻게 한다고요? 떠들게 한대요. 술주정하는 거죠. 목소리 커지고 자는 사람 다 깨우고 힘들게 하고 본인이 다 깨야 자고. 또 잠언 23장 29절 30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성경은요 이미 우리의 술 문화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섞어 먹는 소맥, 폭탄주. 얼마 전에 인터넷, TV에서 보니까 소맥을 이렇게 맛있게 만다 그럴까요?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황금 비율 잔이 판다고 보고 참 어이가 없었으면 별거를 다 판다. <laughs> 별거를 다 팔어. <laughs> 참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또 성경의 에베소 5장 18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경에 술을 뭐하지 말라고요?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3장 12, 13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분명한 것은요, 술이 있는 곳과 성령이 있는 곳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술과 더불어서 나오는 단어들이 뭐예요? 호색, 간음, 이런 성적인 범죄들이 뒤따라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술에 대한 문제는요, 바벨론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성경 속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도 안고 있는 문제입니다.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술 취해서 하체를 드러내고 자연스럽게 수치를 당했습니다. 오늘로 문제가 되는 것은 뭡니까? 요즘은 음주운전이 있습니다. 이것은 범죄입니다. 신앙적인 문제를 떠나서 술 취함이 우리들에게 주는 해악이 있는 것입니다. 술 취함의 문제는요, 술을 먹는 것, 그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술 취함으로 일어나는 결과와 거룩함이 훼손된다는 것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고 들으세요. 의사들이요, 심장이 안 좋은 사람들에게 포도주 한 잔을 권합니다. 주무실 때 포도주 한 잔 마시고 주무시는 것이 심장에 좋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포도주 한 잔. 제가 듣기로는요, 목사님들도요, 포도주 한 잔을 마십니다. 심장이 안 좋으신 목사님들. 해외 나가실 때 멀리 비행기 타고 갈 때 포도주 한 잔을 마시고 주무세요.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이것은 신앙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서 이 포도주 한 잔을 마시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또한 제가 정말 맥주가 먹고 싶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무더운 여름에 아니 맥주 한 캔 마시면 정말 시원하고 좋겠다. 맥주가 얼마나 맛있길래. 시원하다. 막 치맥을 하면서 그 마시는 모습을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제가 맥주를 한 캔 사봤습니다. 마셔봤어요. 맛이 없더라고요, 별로. 제가 알코올이 없는 무알콜을 샀습니다. 누구나 살 수 있는. 맛 없네, 이거 뭐 맛있다고 따라 버렸어요. 한 번 또 샀어요. 근데 그때는 맛있더라고요. 아니, 맛있네. 그때도 역시 무알콜을 샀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정죄하며 이것이 우리 신앙의 문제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은 단순히 술을 어떤 문제로 한 잔을 마시고 건강의 문제로 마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술을 먹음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술 취하는 순간 너희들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사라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잘 이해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 중에 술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고 건강을 위해서 친교에 대한 문제든 운동을 하든 맥주 한 잔을 마신다. 성경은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죄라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술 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훼손되는 것을 말하면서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박국 2장 16절입니다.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여기 적나라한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라고 말씀하고 앞절의 말씀을 보면요, 하체를 드러낸다고 말씀하고 있죠. 술을 먹고 취함으로 인해서 너희 하체가 드러난다는 성적인 죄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성적인 죄의 모든 범죄의 현장에요, 술이 빠지지 않고 여러분 등장합니다. 이번에 터진 이 공군의 중사의 그 문제도요, 술자리, 회식자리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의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술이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의 모든 범죄 가운데 술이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적인 죄를 짓는 와중에도 술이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무섭게 경고하고 있는 것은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이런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술 취함으로 인해 우리들의 거룩함이 훼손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들의 죄를 짓는 그 모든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그 오른손의 잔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요, 심판과 진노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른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참 취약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들이 쉽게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긴 한데 하나님의 은혜는요, 여러분, 공의와 함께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흐지부지하게 아유 그냥 덮어 없었던 것으로 해. 여러분, 이것이 은혜가 아니라 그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들이 치러야 되는 대가, 우리들이 감당해야 되는 아픔, 이것들이 아프게 하나님 앞에 경험하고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그때 우리들에게 펼쳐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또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이는 네가 레바논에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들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갈대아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직접 치리할 거야. 술을 많이 드시는 사람, 술의 문제가 아니라 술에 취하고 하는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이 직접 치리하시겠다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문제가 있지만 대부분의 문제가 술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술에 대한 문제는 우리에게 경계하고 지켜야 하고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에 제일 처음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이 한국 사람들의 민족성을 바라보면서 음주가무에 능하고 술을 많이 먹는 우리 민족을 바라보면서 선교사님들이요, 술과 담배를 엄격히 금했습니다. 우리 민족성을 바라보면서 아, 이 민족은 술을 허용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선교사님들이요, 이 민족을 향해서 술과 담배를 엄격하게 금했던 것입니다. 왜 이러한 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너희가 경계하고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들이 행한 일 중에 레바논의 강포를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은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포함한 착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착한 사람들에게 죄를 짓는 너희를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의 이 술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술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술 취함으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거룩하기 위해서 술 취함의 문제가 아니라 술 취함의 문제, 죄의 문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뭐라고요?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깨어서 내려놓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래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하나는 너무 길어서 제가 말씀을 끄는 거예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가 찬양하며 우리 하나님됨을 고백하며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됨을 고백하며 우리 찬양하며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네.